에이, 산따라 산따 정말. 저기 저 호기령 차나 네, 인천 형님은 맞.
어디 타?
아, 왜? 아홉 명 같이.
아이고.
반가 반가.
내 친구들 일부러 사 놓고.
강 아니야, 강?
이거? 어.
그런 거 가방 해가지고.
사람이 노동을 살면 한다고 했어. 대농장 때잖아, 아는 형님이.
양도 더 많이.
어? 사장님이 해야 뱃살이 들어가지.
들고 왔어. 맛있어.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많이 빨리 해도 되겠어.
어, 대박.
옷을 뜯어와. 그런 데 같다.
칼. 보고 달라 그래.
오늘 회원 가입.
아이, 아이, 어차피
세배 온 거 아니야? 훔쳐왔지.
아이고 저 앉아있기 좀 적으니까 실이야. 소주 소주도 말어. 매실로.
무슨 뭐? 울망대.
빨리 먹어, 빨리. 그래, 우리는 빨리 먹어야 돼. 어. 시원하니까 정말 좀 차고.
어디서 배웠어?
따로 따로 분리해.
저 고기 좀 담아.
밥을 아예 싸왔네. 뭐야? 먹어봐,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
이모, 이모, 이모대로. 나, 나가자 하면은 뭐 상추에 뭐에. 줘. 오빠? 어, 밥은 나는 내 거.
그냥 물가에서 물놀이 합시다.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즐겁게 지내시고 건강 만수하세요. 자, 솔방울을!
예!
아따 이거 아, 고기 놀래다 고기 놀래.
왜 이렇게 빨리 돼? 막
아, 시원한 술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끝내네.
이거 누가 조제했어? 네가 조제했지?
덜어 덜어.
젓가락 좀 있으면 돌려봐요.
젓가락.
아니
아니야?
네. 이 사이즈는 안 되더라고. 응?
아니 어디 갔어 섞은 거?
어?
바람 쐴다. 바람.
그래서 수술했는데 오늘.
야, 바람이 안 분다. 선풍기라도 틀어줘라.
그래? 하고 딱 넣어놨어.
제가 먹어.
아니 거기 저기서 잡으면서 내가 고기 잡아놓은 데잖아. 아, 그 쫓아갔더니
잘 나가다가 왜 저럴까?
강원 강원도는 쇠똥.
얘도 오시면 안 됐는데 뭐 웃겨.
눈으로 떨면 끝나?
서우에.
소시지는 언제 나오냐면
담배 끊으니까 입이
조용히
얘가 그런 거야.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야,
우리 구멍 다 먹어.
야.
아니 물에 까면 그 다음에 깬 다음부터 안 먹어.
조금만 넣어야 되는데 저는 파먹고 두 움큼이나 뿌렸어.
기봉이 기순이 그때가 절정기였었구나.
맞아. 그때도 없어.
가자고.
어디 가라앉았어 지금.
나는 한 놈만 때려. 나는 한 놈만 때려.
아유 너 저 아유 씨 걔는 그러지. 야 메기도 있다 메기. 아야 세비 잡기 힘들어.
진짜.
야, 봐봐. 저 왼쪽 봐봐 저 오른쪽에.
탄 거 맞아? 어?
우리가 제일 큰 고기 한번 잡아야 돼. 막 밟아야지. 고기
리듬을 타라고 리듬을. 아니 갑자기 춥대잖아. 그 싸구랑. 야, 야 살 빠지겠다. 야 그만 시켜라. 야, 성수야.
까만 까만 것도 있고 오늘 하얀 것도 있고.
다 그래.
저쪽에 그쪽에 수초가 많으니까.
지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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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아,
뭐가 있어 다 지푸라기.
아니 지푸라기 아니야 진짜.
가위바위보.
수영할 때가 엄청나 엄청나.
잘했을까?
야, 너 진짜 개판이네.
아, 농담이야. 다시 보내버려서.
오빠라고 그랬지.
이하여.
네,
그거 하지 말라. 여기 다 친구야? 오빠 없어?
없어.
없어. 오늘 오빠 없어.
아, 참 자식들 참 아유 잘 노네.
동생도 없다.
저 노인들은 빠지네.
알아서 알아서 빠져.
알아서 빠지네.
어?
그런 건
이렇게 또 사랑이
잘 논다.
줄 알았다면 이제 왔어.
건너 건너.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저 언니들 보는 것 봐봐.
나는 않겠었어요.
노란 십이령이야.
좋아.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신하자 접근 차차차
노래를
이어지지 못하리라 차차차.
봐봐 노래 노래 안 들 거야. 사, 사천포에서 왔는데 궁짜자 궁짜 어디 갔다 왔니? 산소 갔다 왔다. 옆잔열 타냐.
저기 돌이 왜 그래?
안 나오는 거야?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널 위해 사랑해 비워들 갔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그래 사진 안 찍혀 안 찍혀.
짠짠 사랑했어.
사랑해요. 당신을 당신만을
이 생명 다 바쳤어. 귀한 목숨 바쳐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
짜란짠 짜자자자잔
해도는 소양강에
나는 어쩌다
다 그리워.
아싸!
빰!
어미시야 뿌려. 따로 없어.
당첨.
야, 우리가 가니까 누님들이 안 주더라.
찍을게.
그래, 네가 찍어.
개발도도 여기야. 개발도도.
인천에 장몽도 가서 수영한 사람은 나하고 둘이야. 엄마 불안하고 똑같네. 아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빠졌어.
야, 우리 막내 사랑수 한 잔 줘야지.
어, 있어, 있어.
다 같이 잘해보지.
자,
자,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우리 자 자지러집시다.
잘해보지.
그러면 자, 우리 솔방울을 위해서 먹어보지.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니야, 잠깐만.
아니, 우리 아, 여기 물 건너느라 힘들었어요.
아니, 여기 다 친구야. 아까 얘기했지. 환영합니다. 우리 여기 여기 탕하고 너한테 물 회장님 환영합니다.
물을 주고 그래.
아, 여기 강원도 아니냐?
야, 배꼽 보인다.
쟤 누구야? 빨리 와. 옷 안 봤지?
씨에스면 나와.
나 사랑하다는 언니 봐. 사랑한다는 언니.
비키니 그 여자.
오십 개. 오십 개 얼마?
비키니.
왜, 왜, 왜 여기서?
어, 이 년 전에 갔던 우리 장봉도 바다.
우리 동네
그런 손님 처음 봐, 이씨.
내 양반
난리 났다, 난리 나.
정말
힘들네.
나눠.
야, 이거 너 마셔, 마셔.
그 앞에 앞으로 계속 우리 같은 임원이 되실 거죠?
네.
확실합니다.
네.
건배합시다.
네. 왜 건배 안 한대요?
자. 아니야, 갑시다. 야, 갑시다. 야, 야, 갑시다, 갑시다.
건배 안 한대요.
가만 있어봐. 우리 우리
우리 교주 만세! 교주 만세!
영만아 계속해.
믿습니까?
한강수라.
나다단 춤추는
그냥 주는 거 아닌 것 같아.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 마셔.
아니 아니 아니.
자, 철수합니다. 여기 내 술 어떻게 됐어?
여기 울고 난리야?
아, 제가 먼저 제일 뛰어들었어. 어, 달다.
아니 물 가라앉았냐고.
그, 그 한번 따, 따서 먼저 드셔봐.
손이 다 먹었어.
여기.
아우, 발 뜨거워.
내가 할게, 오빠 내가 할게. 음. 내가 하는 거 보여 찍어줘. 아니 이게 넓적해. 어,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자신 있나 보네. 어, 아니 안 나가네, 안 나가네. <laughs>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야, 이게 너무 너무 약하. 어, 그치, 물이.
야, 무슨 수제비를 그거밖에 못 뜨냐?
아니 하나밖에 안 돼. 어, 두 개, 딱 두 개.
야, 막내야.
어.
나 뜨문뜨문 보지.
진짜 사냥 기념으로.
아까 원래 살아났어?
제일 막내야.
네, 막내가 됐어요. 그래서 정신이 정신이 돌아온 사람이에요.
제일 막내가 됐어.
마른 잎 굴러 오늘도 기다리네. 왜 이다지?
삼육구 삼육구 해가지고
사나이 태어났어. 이렇게 기분 좋아. 오빠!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양평 송강에 시아버지 똥똥머리가 떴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쓰리쓰리랑 쓰리쓰리랑
났네.
났네 났어.
눈물 났네.
시집 보냈더니만은 중놈하고 바람이 났네. 났어. 났어. 또 났어. 쓰리고의 피박까지 내가 내가 났네. 노세 노세
젊은 옷에
우리가 내 솔방울엔 우리가 노세.
아싸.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설명은
잘하셔. 바운스지 빤스 빤스 그랬지 지금.
콩콩
거리.
젖은 손이 애처로워.
다들 뭐 해야지.
이 가스번호가 그런가 봐. 가스번호가. 양이야.
근데 그것도 죽는다. 벌써. 그래 벌써.
할머니.
네.
아. 이대.
아, 좀 세트야.
자 이제 한 잔 말아. 술잔 돌려.
들어. 마셔.
고맙습니다. 그러고 술잔 돌려.
북바라 북바 북바. 형님 아까
몰란 거 알고.
그래?
또 저 멀리서 사천서부터 뭐 오신 그 저 우리
또 그날 먹는 건 뭐 잘 먹으면 좀 더 내야.
그렇지. 그거는 우리 저 보에 저 오늘 죽다 살아났습니다.
형님.
여러분 항상
장수가 어디야? 나도 가르쳐줘. 거기도 가.
여러분 죄송합니다.
박수.
와 참.
아, 내 거.
일단 계획은 짜볼 거예요.
근데 여기 저
팔월 둘째 주니까 한번 해보죠. 네? 망월사 계곡이 아주 좋아요.
도봉산 망월사?
네.
어차피 우리가 팔월 달에 섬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차피 이제 살려고.
아니 우리가 거기까지 가지 말고 이런 식으로 왜 만들어?
저기가
빵에.
이야.
빨리 와 가게.
네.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절대 어느 단체에 장이 될 수.